지고 있을 것인지 지금 나와도 안 이상하거든요. 나왔어요.
간팔동 템파이.
똥패. 활동 없어요. 근데 또 할만하거든요.
하나요? 그렇죠. 이게 더 양형이기 때문에 7통 9통 샤보.
형하고 샤보로 갑니다.
근데 이게 또 산에 4장? 그리고 따라가봤습니다. 364으로. 리치피고 돌아 돌아.
364? 3삭이 없어요.
364.
6삭 한 장 남아있나요?
한 장 1대3.
1대3.
다만
6통이었으면 났는데 이거 좀 아쉽죠.
1대3. 근데 이게 아, 이거를 1대3을 쿠리노카즈 선수가!
이거를 마지막 6삭을 뽑으면서
아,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역병 선수 이거 선택이 살짝 우라매가 됐죠, 이거는.
또 역병 선수 6구통으로 잡았으면은 저거 리치몬까지 가져가는 거였는데
어떻게 쿠리노카즈 선수 이거 살짝 보이는 패가 됐고요.
뻔,
바로 펑하면서 남을 백인 선수 어떤 그림을 그릴지. <laughs> 사삭?
이거는 좋죠. 네.
아카오삭?
이거는 정해졌죠, 이러면? 오케이.
근데 6통을 먼저 버립니다, 여기서. 이거는 역시 혼일색.
통이죠.
가죠! 이거 8통 8통 갑니까?
8통이죠.
네.
8통이죠.
아, 이거 근데 아무리 그래도 발이 두 장 죽었는데요.
8통 8통이죠.
<laughs> 아,
당연히 8통 8통 8통이 더 위험하니까 어차피 안 쓸 건데.
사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8통을 버릴 거라고. 하지만 또 이제 또 이표님께서 또 8통 8통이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또 저는 반대편을 말해봤는데 역시
8통 8통이죠. 아, 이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좋아.
아, 템파이였는데 남 돌아 돌아.
아, 안 돼요, 안 돼요. 그런 거 안 돼. 혼일이 안 붙잖아.
아,
로방이 없잖아.
뻔,
박인수 오, 칠삭 뻥하면서 이상텐.
어어어, 좋아, 좋아. 8통 좋아.
아, 그리고 간삼도 뽑으면서 갑자기 이게 돌아 돌아 간장.
한산만.
이거 6만 안 커를 보면서 간삼만. 이거 다른 선수들 입장에서 좀 이거 좀 알기 어렵거든요. 만약에 돼요.
리치요?
아, 그리고
어,
치,
9만 9삭 샤보리치 현재 9만 9삭 현재 타는.
여기저기, 여기저기.
아, 근데 3만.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요.
아, 근데 9삭이야.
이건 안 됩니다. 아, 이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도대체.
이건. 대기, 이거 발 준비해놨죠. 안전패.
리치,
안전패 없이 게임하는 사람 있나? 기본이죠.
어쨌든 리치 도라이. 그리고 알 선수는 자폭백도이.
RGB 선수는 지금 자폭페인 소위가 있는데 이걸 울어서 2등을 확정을 지실 건지 궁금하네요.
RGB 선수의 팀이 뭐 1위가 그렇게.
선수도 1등을 좀 많이 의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페인 선수 패가 심상치 않긴 한데 이거 한번 삭수로 한번 꿈 꿔봅니까?
그쵸. 청일.
8만 정도 한번 그래도 해보면 할 것 같은데요, 정말로.
그쵸.
갑니다.
청일이라면 저 가야죠 이거.
아, 7삭이 있었다면은 맨청 양패코. 아, 그래도 9만 뽑으면서 맹젠 준짱 2패코 핑호 가능합니다.
이거 바로.
1만으로.
그쵸. 이거 리치 일발주모 핑우 진짜 이패고.
리치점오 핑호 2패코 준짱 우라 1이면은 배만까지 가요.
와!
와, 얘만 찜했어요!
우라 붙나요?
와, 이거를 마지막 그, 와, 이거 역전, 아,
우라 붙어야 됩니다, 이거? 우라 붙어야 역전이에요? 아, 이게 우라가 안 붙나요, 이게.
이게 역전이 한 해만 찜으면 역전 아닌가요?
아니, 아, 이거 3점도 역전이네요, 그래도.
역전이죠.
아!
역전이죠.
그리고 이거 역병 선수가 패가, 서돌아 3퍼?
해야겠죠.
이거를 바로 포하면서.
망간 확정이죠.
아, 이거, 야시 선수 패가 들어오면서 멈추서, 깡!
그러면 3화. 아, 이거 한 해만이거든요? 이거 깡으로 그냥 한 해만 확정이 됐거든요?
서 돌아오 한해만. 가노만 취하면서 바라 토즈키 템파 이건 어떻게든 일단 역병 선수의 패를 끊겠다 그거죠.
일단 발.
다만 이거 어쨌든 결국에 지금 야시 선수, 아, 결국에 7삭7을 받으면서 역병 선수 2샷까지 왔습니다.
어차피 그놈이 그놈인데. 네, 아무튼.
3삭도 고민하고 있죠. 마지막 때 다시 5삭 보고 이거 실제로 3삭 4면 템파입니다. 역병 선수가 이거. 아, 걱정되죠. 이거 3, 6삭 양면 걱정되죠.
볼 수도 있나요, 이거? 이게 알타포, 일타포, 테파이,
아, 냈고요. 아, 이러면은 역병 선수 6구통 템파이 사내현재 이게 무려 6자, 아니, 5자. 이게 6구통 제외하면은 3, 6구통 제외하면 이거 두 장?
아, 이제 두 장, 이제 두 장, 이제 두 장.
이거 이렇게 살아남나요, 휴학스 선수? 한 장!
아, 이제 한 장, 이제 한 장.
이게 역병 선수면 휴학스 선수 다 피해가 나요, 6구통이 이거를! 아니, 이럴 수가 있나요? 아, 하이테이! 아!
ドン。
그렇게 다 피해가다가,
마지막.
皇帝、シャア、ドラヨン、ドラ。
이게 하이테이에 걸립니다.
羽マン。
<laughs> 예. 이거?
훌륭한.
근데 흐름존의 선수 발발중중?
약간 뭐 있죠? 이거, 아, 근데 남을 먼저 버렸네요. 약간 뭐 있어 보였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잠깐만요. 구통이랑 그만. 일삭뻥.
빠르게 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러이 선수는.
아, 근데 이거 로치 선수 백이 늦어지고 있거든요, 이거? 이 백이 늦어지다가 보면 혹시라도,
일단은 망감 확정이거든요.
아, 이게 신경, 이게 MD 선수가 지금 백을 한 장 버린 뒤죠, 이거?
이러면 소삼원 확정이거든요.
이게 MD 선수가 하필이면 백을 버린 뒤기 때문에. 아, 근데 팔삭치 안 했어요, 이거. 로치 선수 뭔가 느꼈나요, 이거 뭔가? 아니, 이게. 아, 이거, 아니, 이렇게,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로치 선수 입장에서 백이 아까 바로 전에 버려졌을 때 펑이 안 나왔거든요. 그리고 이거 한 번밖에 찌먹 기회가 없었기 때문에, 아, 물론 아무리 그래도 책임 지불이기 때문에 나가진 않겠죠, 대체로.
근데 이거 러이 선수는 그냥 사실 만족하면 그냥 뭐지? 소삼원으로 만족하는 플레이인 것 같아요. 일단은 막 100이 나왔을 때 울겠죠. 아무리 그래도. 안 울어?
책임지불! 이거 책임지불이죠?
아니 근데 이게
아니, 이거 책임지불입니다. 이거 오통 나가면은 이거 아니, 이거 세리토 선수가 이거 절반 지불해야 돼.
이거 리시야? 이거 리시야? 이거 리시야?
로치 선수가.
이거
아, 이거 로치 선수가 절반 지불해야 돼요, 이거.
아니 이거를
아, 일단 이번 시즌 K리그 첫 영만이 무려 책임지물로 나옵니다. 이게 맞나요 정말?
저 이 그림 처음 봤어요. 책임.
저는 좀 세 번째 보긴.